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2022년 4월 12일 화요일장, 지금 현재 시간 1시 41분, 1시 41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는 시점에서의 주가나 지수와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시점에서의 주가와 그 다음에 지수 차이가 있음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코스닥에 대해서 저점을 갖다가 한번 가볍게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해가지고 방송을 좀 짧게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코스닥 지수가 좀 강하게 하락하고 있죠. 예, 이틀째 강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있는 요인들 이런 것들 다 빼고 기술적인 것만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왜 빠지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코스닥 지수가 빠지는 거는 코스피 지수가 빠지는 거하고 동일할 겁니다. 그죠? 예, 일단 총 3개가 있습니다. 뭐 계속 매일 설명드리는 것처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연준의 빅 스텝 긴축, 이슈. 예, 말 그대로 5월달, 6월달 혹은 7월달까지 0.5%포인트씩 기준금리를 올리고 올해 최대 이제 월가에서는 3%까지 올리는 거 아니냐, 예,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죠. 그만큼 긴축 강도가 굉장히 세다. 이제 이게 첫 번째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QT가 들어선 케이스입니다. 요번 조정은 QT가 들어선 케이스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인은 중국의 방역 정책이죠. 예, 말 그대로 무식할 정도로 제로 코로나 정책을 쓰면서 지금 현재 상하이와 그 다음에 상하이 인근 지역들에 대한 락다운이 실시 중입니다. 물론 뭐 이제 어제였어요. 어제 11일 날 중국 상하이 정부의 방역 당국이 약 한 43% 정도는 이제 완화될 수 있다. 뭐 이제 요런 뉘앙스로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볼 땐 다음 주 정도면은 완화 가능성에 대한 그러한 시장의 분위기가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쨌든 이런 방역 정책에 따르는 공급망 문제, 그 다음에 수요 둔화 가능성, 예, 이런 부분들이 겹쳐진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뭐 이제 인플레이션은 원래도 인플레이션이 강했는데 푸틴이 일으켰다라고 해가지고 푸틴플레이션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푸틴플레이션. 중국의 방역 정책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차이나의 맨 앞자, 예, C죠, C. 예, C.
그래서 C세션, 예, recession이 이제 경기 둔화잖아요. 그죠? 경기 침체, 경기 둔화. C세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워세션, 예, 전쟁으로 인한 경기 둔화 가능성. 요 세 가지로 이렇게 분리도 되더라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하락하는 거는 코스피 지수와 함께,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요인은 바로 이 세 가지인데, 특히 이제 최근에 제가 좀 시가총액 1위가 바뀌었죠. 예, 얼마 전에 에코프로 BM이 결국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앞지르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많이 빠진 거죠. 예, 어떻게 보면은 에코프로 BM이 시가총액 1위로 올라섰는데, 2차전지들이 지난 3월 한 10일경부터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장을 견인을 해줬는데, 이렇게 시장을 견인해 주면서 오다가 조정이 들어갔죠. 좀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는 요인 뭐죠? 중국의 락다운이죠. 예, 가장 큰 건 이제 중국의 락다운이고, 그리고 경기 둔화 가능성, 예, 글로벌 경기 둔화 가능성. 여기에 오늘은 또 이제 그 독일의 그 테슬라 공장이 새롭게 이제 들어섰죠. 예, 가동이 시작됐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가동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독일 공장이 멈춰설 수 있다. 왜? 러시아의 에너지 수입을 중단할 경우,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독일이 가장 많이 수입하잖아요. 그죠? 이 천연가스라든지 아니면은 원유라든지 석유 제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수입을 전면적으로 금지를 시켜버릴 경우 이제 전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폭등을 하면서, 예, 테슬라 공장을 갖다 정상적으로 가동할 수가 없다. 뭐 이제 이런 내용까지 이제 겹쳐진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쨌든 이런 분위기에서 시장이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예, 2차 전지가. 그리고 좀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약간 좀 단기 과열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포스코 케미칼, 어제도 설명드렸다시피 포스코 케미칼이나 에코프로 BM이 장중에 14%, 13%씩 올랐어요. 좀 과했죠. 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분위기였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일 위메이드가 1분기, 2분기, 그러니까 상반기 실적이 그닥일 것 같다라는 그런 리포트가 나왔고, 이걸로 촉발된 어떤 게임주들이 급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크래프톤도 5% 가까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뭐 게임주들 전반적으로 조금 좋지가 않아요. 예, 컴투스 홀딩스, 뭐 컴투스, 그 다음에 뭐 네오위즈, 카카오 게임즈 조금 전에 마이너스 8%였고요. 이런 식으로 게임주들이 어제는 2차전지, 오늘은 게임주들이 이렇게 급락을 해주면서 지수를 갖다가 압박을 하고 있죠. 예, 지수 압박을 가해주고 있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자, 이런 게 당분간은 좀 다만 며칠간이라도 좀 더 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업종을 봤을 때, 그러니까 즉 코스닥 지수를 봤을 때 도대체 언제까지 빠질 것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1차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갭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시초가 부분이 얼마죠? 903포인트, 즉 900포인트를 저점으로 일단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예, 잡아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조금 좀 이걸 기술적으로 봤을 때 뭐였냐면은 좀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뭐냐, 바로 코덱스죠. 코덱스. 예, 코덱스 코스닥, 예, 150 선물 인버스입니다. 자, 이게 지난 4월 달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을 때요, 481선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어요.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현재 얼마냐면은 4,640원입니다. 4,640원에서 481선까지는, 481선이 지금 4,820원이에요. 대략 3.9%, 예, 3.9% 정도 추가 하락을 해야지 지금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대략 한 4%입니다. 4%. 예, 3.8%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3.8%. 왜냐하면 계속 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즉 3.8% 정도의 갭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 갭이 존재합니다. 자, 이걸로 따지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얼마가 되죠? 예, 대략 한 여기서 908포인트예요. 예, 908포인트. 예, 908포인트에서 하면은 대략 한 870에서 875포인트 정도가 나옵니다. 예, 즉 바로 561선 부근이 되는 거예요. 즉 만약에 게임주들과 2차전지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예, 순환하듯이 번갈아 가면서 오늘은 내가, 어제는 내가 빠졌는데 오늘은 네가 빠지니 난 좀 쉴게. 근데 혹시라도 2차전지가 또 내일 또 혹은 그 게임주가 내일 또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어차피 내일 모레 PPI, 그죠? 아, 내일 모레가 아니구나. 내일 밤이죠. 예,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밤 13일 밤입니다. 예. 미국의 PPI가 발표가 되는데 이 CPI와 PPI, 뭐 당연히 CPI가 더 중요하지만은 PPI도 만만치 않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PPI, 특히 요번 PPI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중요해요. 다른 때보다도. 왜냐면은 워 세션, 예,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한 경기 둔화죠. 그러니까 전쟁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효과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게 크거든요. 그런 분위기가. 즉 PPI가 크면은 그 다음에 CPI로 전이가 될 수 있어요. 1, 2개월 뒤에, 1, 2개월, 2, 3개월 뒤에. 그렇겠죠. 예, 생산자 물가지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 압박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900포인트와 두 번째는 얼마냐면은 870한 2포인트에서 872포인트에서 878포인트, 그냥 대충 한 870에서 880포인트 선, 예, 요 정도 선까지가 저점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그러면서 주도주가 바뀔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서 항상 조정 뒤에 주도주가 바뀌죠. 단기 주도주가 주도 섹터가 바뀌곤 합니다. 예, 단기 주도주가 바뀌곤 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2차전지가 그대로 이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예, 허나 일단 조정은 뭐 있더라도 결국엔 박스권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예, 결국에는 맞을 거예요. 이건 뭐 주봉 90주도 못 넘죠. 즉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예, 보시면은 이게 120주선이거든요. 빨간 선이. 종가상으로 120주선을 잘 지켜줬어요. 그리고 종가상으로 90주선을 못 넘었습니다. 물론 20주선에서 저항을 받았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90주선을 지난 3주간 부단히 노력을 했지만은 결국엔 뚫어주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 뚫어줄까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조정이 어떻죠? 완만한 곡선을 그려줬죠. 완만한 곡선을 그려줬는데 뭡니까? 예, 여기서 보면은 여기도 비슷하죠. 예, 비슷하게. 근데 얘는 더 이상 빠지질 않아요. 예, 빠지지 않는다는 건 그만큼 뭐죠? 예, 상승하기 어렵다. 너 뚫기 전까지는 나도 안 뚫겠다 이거예요. 응? 버티다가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예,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61선 뚫어주면 자연스럽게, 예, 4,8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다 라고 보고, 예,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혹은 좀 살짝 뚫어줄 수도 있어요. 예, 살짝 뚫어줄 수 있습니다. 인버스 상품이기 때문에 뚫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수단으로 따지면은 하단을 갖다가 500 한 880포인트, 예, 정도 선까지, 예, 잡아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다만 이제 중국의 락다운이 이제 완화되는, 예, 상하이 쪽 완화되는 그런 시점에 따라서 2차전지의 방향이 또 바뀔 수 있거든요. 아무리 다른 것들이 빠져도 2차전지가 또 잡아주면은 시장은 어떻게 돼요? 이겨냅니다. 예, 코스닥 지수는 이겨내요. 즉 다른 거 다 빠져도 2차전지 혹은 다른 거 다 빠져도 바이오 제약, 예, 얘네들만 이렇게 좀 잡아줘도, 두 개만 잡아줘도 지수 잘 안 빠지죠. 예, 0.23%막 보함 이렇게 가 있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굵직해졌다는 얘기예요. 예, 섹터들이. 그래서 요쪽 섹터 얼마나 빨리, 예, 락다운이 해소되는지, 예, 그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방송을 이렇게 좀 짧게 좀 진행해 봤어요. 예, 짧게 진행해 봤고, 아, 짧은가요? 긴가요? 예, 아무튼, 예, 요거를 인버스를 통해 가지고 한번, 예, 챙겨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무조건 뭐 481선에서 조정을 받지는 않을 겁니다. 네, 저항을 받지는 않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살짝 뚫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의 관건은 2차전지 소재주도, 즉 상하이 락다운이 좀 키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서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